천하람 의원님께서 지금 비망록을 돌리셨습니다. 그래서 진위 여부를 확인해 달라고 했는데요. 지금 후보자님께서는 이 부분을 지금 이 자리에서 진위 여부를 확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후에 들어가기 전까지?
아니요, 이건 제가 작성한 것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글 파일로 이런 걸 만들지를 않습니다. 네.
자, 여기 대해서 천하람 의원님,
예,
비망록이 본인이 작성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 부분은 아마 이제 제가 전달해드린 비망록 파일을 보시고 우리 청문위원님들과 또 위원장님께서 판단해 주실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다시 한번 후보자에게 위증의 벌을 받는다는 점 고지해 주시고, 결국 후보자께서 실제 명확한 사실을 부인한다라고 하면은 저희 입장에서도 결국 국민들의 판단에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후보자가 이걸 작성한 게 아니라고 하면 뭐 이건 후보자와 관련이 없는 문서라는 뜻인데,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이것을 대국민 공개를 하더라도 후보자는 전혀 이의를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것인지 위원장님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후보자께서는 본인은 한글 파일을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의 형태를 말씀하시는 거지 내용적인 측면에서 또 안 썼다는 얘기시죠, 후보자님?
내용도 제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많고요. 사실이 아닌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쓴 부분도 있습니까? 본인이 하신 부분도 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저의 여러 가지 일정, 우리 사무실 직원들은 다 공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정들을 기반으로 누군가가 작성한 사람이 제3자가 제가 보기에는 본인의 짐작과 여러 가지 소문을 버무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위증하시면 처벌받는다는 것도 알고 계시나요?
그럼요.
자, 그러면 천하람 됐죠? 말씀하십시오.
네, 그러면 예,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국민들의 판단을 예, 위원장님 아까 말씀드렸는데 제가 할게요.
천하람 의원님, 제가 보기에는 제출 요구에 관해서 이렇게 했던 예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위원장님이 지시하시고 해야지 질의응답을 가지고 진행하지 말고 정상적으로 해주시죠.
자, 회의 진행은 위원장님, 김영진 의원님, 회의 진행은 제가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합리적으로 제 회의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의 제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청하라고 마무리해 주셔야죠.
어쨌든 자,
김영진 의원님, 예, 저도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천하람 의원님도 잘 지키세요.
예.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김영진 의원님 말씀처럼 저도 위원장님께 의사진행 발언하는 형식으로 저도 말씀드리고 있고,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그럼 최종적으로 결국 국민의 판단을 받아볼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그러면 후보자와 관련이 없는 문서라면 국민적으로 공개하더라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인지, 국민적 판단을 받아도 문제가 없는지 최종적으로 한 번만 후보자께 확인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잠깐 기다리세요. 발언권 드릴 테니까.
그리고 저는 오늘 청문회가 지금 위원님들께서 뭐 의사 진행 발언을 통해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제가 짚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뭐 회의를 잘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언권을 얻으셔서 발언하실 분들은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자, 천하람 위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까 비망록 관련돼 갖고 진위 여부를 확인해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께서는 본인이 하신 게 절대 아니라고 부인하셨고, 이와 관련돼서 천하람 의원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 다 공개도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후보자께서 하실 말씀이 있을 것 같으니까 하십시오.
네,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문건, 사실도 아닌 내용들이 대부분인 이런 문건이 공개될 때 많은 국민들은 지금 언론 보도가 지난 한 3주 동안에 이 비망록이 제가 작성한 것이고 진실인 것처럼 많은 국민들에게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넘어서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것으로 인해서 제가 그런 오해와 의혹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동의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이것을 다 공개할 때 작성하지도 않은 제가 받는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상당의 피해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더 피해를 제가 작성하지도 않은 것인데 이혜훈의 비망록이란 이름으로 언론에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은 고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이혜훈 후보께서는 비망록에 대해서는 분명히 부인하셨고, 이와 관련돼서 공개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에게 피해가 있을 수니 거기에 대해서는 천하람 의원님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은석 의원님, 윤영석 의원님, 박수민 의원님, 박수민 의원님은 다른 내용이네요. 박성훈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께서 자료 요청이 있으셨는데 이 자료 요청하신 거 아까 잘 들으셨죠?
네.
그 부분에서는 자료 제출하실 거죠?
차규근 의원님께 드린 답과 동일합니다.
그러면 자료 제출을 하시겠습니까?
네, 최대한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내겠습니다.
오전 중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 오후 회의가 시작되기 전까지 자료 제출에 관련돼 가지고는 각 그 위원님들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그 박수민.